오늘 마가복음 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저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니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씨 뿌리는 비유는 뭐 아마 교회 다니신 분이면 설교를 열 번도 더 들었을 것이고 또 성경을 열심히 읽는 분들은 어 정말 많이 읽었을 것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 뭐 더 설명을 들을 필요는 없을 만큼 익숙한 말씀이죠. 마태복음을 보면은 천국 비유를 위해서 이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보면은 천국을 어떻게 비유할 것인가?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천국을 어떻게 해야 천국이 임하는지를 물어봅니다. 어디에 또 임하는지를 물어보죠. 천국은 여기 있다고도 못하고 저기 있다고도 못하고 천국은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너희 가운데는 어디를 말합니까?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죠. 내 안에, 우리들 안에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In us, 우리 안에 있다고 되고 among us, 이렇게 둘 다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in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쨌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가 큰 나라가 어떻게 저 우리 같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게 신비죠. 사실 영적 세계의 신비입니다. 우리 안에 그 큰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것. 저는 요즘 갈수록 이제 우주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어요. 뭐 다중우주론 이런 걸 보면 뭐 이해는 잘 안 가지만, 근데 오늘 아침에도 그 생각을 문득 하다가 우주가 어디 있습니까? 다 끝까지 가볼 수 있습니까? 근데 우주는 점 하나처럼 우리 안에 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우주 안에서 점 하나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그 온 우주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믿기지 않는 표정이지만 어쨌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지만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거죠. 내가 우리 예수님 안에 계시듯이. 이게 신앙의 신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안에 올까요? 말씀으로 잉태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잉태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수태됩니다. 그게 말씀으로 잉태된다는 것이죠. 말씀의 능력이란 우리가 이제 상상할 수 있는 이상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사도 요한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믿으십니까? 말씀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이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 없이 경험하는 것은 우리가 말할 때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잉태되기를 바라고 하나님 나라가 말씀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일곱 가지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십니다. 비유, 비유로 말씀하시다. 비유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 왜냐하면 비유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으로 설명하는 것이죠. 원래 이거 영어로는 parable이지만은 헬라어로는 파라볼레라 그러는데, 파라볼레라는 게 옆에 가지런히 놓다라는 뜻이에요. A 옆에 B를 놓는 걸 비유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보이는 것 옆에 가지런히 놓는 것이죠. 그래서 보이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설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죠. 그러나 보이는 것 가운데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늘 보고 듣는 것 가운데 그걸 소재로 삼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시는 예수님의 비유는 정말 기가 막힌 비유예요. 기가 막힌 비유. 지금 뭐 이, 이, 이 시대 천재가 있다 하더라도 그런 비유를 쉽게 발, 이렇게 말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 예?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보화 비유, 진주 비유, 그물 비유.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계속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 비유가 씨 뿌리는 이 비유죠. 왜 씨를 뿌린다고 말합니까? 이 씨란 무엇을 말합니까? 오늘 쭉 읽었지만은 뭐 더 다시 오늘 읽을 필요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읽으셨을 테니까. 씨에 문제가 있냐? 아니면 밭에 문제가 있냐 이거죠. 말씀에 문제가 있냐? 아니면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밭에 문제가 있냐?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천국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씨는 동일하게 뿌려집니다. 그래서 내가 내 밭에 뿌려졌다는 것이죠. 길가 밭에도 뿌려지고 돌짝 밭에도 뿌려지고 가시 덤불 밭에도 뿌려지고 그리고 좋은 밭에도 뿌려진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태도는 어떤 것이냐는 것이죠. 길가 밭입니까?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길이 옛날에 따로 없었습니다. 옛날에 무슨 뭐 큰 신작로나 도로나 고속도로가 있는 게 아니니까요. 밭과 밭 사이에 길이 생깁니다. 사람이 다니면은. 그럼 자꾸 밭고 이렇게 발로 밟고 다니고 또 마차가 다니거나 하면은 길이 생기지 않습니까? 딱딱해지죠. 그 옛날에 그 씨앗들을 이제 어떻게 뿌리냐면 그 짐승 뒤에다가 묶어서 이게 씨앗을 뿌리는데 이게 가다가 꼭 자기가 원하는 곳에 씨가 뿌려지지 않고 길가에도 이제 뿌려지는 것이죠. 그러면 그 씨앗은 땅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냥 조금 있다가 새가 와서 그냥 씨앗을 물어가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돌짝밭에 이제 뿌려집니다. 거기는 뭐 돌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돌밭이 많, 그러니까 큰 돌은 골라내지만 작은 돌은 골라내지 못하면은 밭이 그렇게 뭐 좋지 않으니까 뿌리가 잠깐 내리다가 깊이 내리지 못하고 태양이 장렬하게 떠오르면은 말라서 시들어버리는 거예요. 죽어버리는 것이죠. 그게 돌짝밭이고, 가시덤불밭은 어떨까요? 뿌리가 내리기는 내리는데 가시에 막혀서 더 이상 자라지 못하는 것. 그리고 이제 좋은 옥토밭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 이겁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잘 못 알아들으니까 제자들이 따로 물었어요.
제자들에게 다시 설명해 줍니다. 길가밭이란 사탄이 와서 말씀을 즉시로 빼앗아가는 자들이다. 듣긴 들어요. 와서 교회도 나오고 설교도 듣고 성경도 읽는데 성경 읽으면서도 딴 생각이 들고 설교 들어도 딴 생각만 하고 있고 전혀 말씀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 되게 무늬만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말하죠. 교회를 안 다니는 건 아니에요. 성경을 안 끼고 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때로 안 펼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그 말씀이 내한테 한 번도 제대로 깊이 묵상되거나 뿌리 내린 적이 없는 사람, 그 무늬만 크리스찬이죠. 그럼 두 번째 돌짝밭 크리스찬은 어떤가, 어떨까요? 네? 심약한 크리스찬입니다. 심약한 크리스찬. 무슨 어려움이 오면은 그냥 믿음이고 말씀이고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걱정거리가 생기면 온통 그냥 뭐, 그러니까 환난이나 핍박이나 박해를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뿌리를 안 내리는 건 아니에요. 조금씩 내리다가 그냥 태양이 장렬하기 시작하면은 그냥 말라버리는 것이죠. 생명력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뭡니까? 가시덤불밭은 뿌리를 내리긴 내려요. 밑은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가시덤불에 막혀서 쭉쭉 뻗어나지 못하는 거죠. 가지가 자라지 못하는 신앙. 이거 생각이 복잡한 신앙이에요. 염려도 많고 근심도 많고 걱정도 많고. 예. 그래서 더 이상 나가지 자라지를 못해요. 꽉 막혀가지고 위에 무슨 뭐가 뭐 짓눌려는, 짓눌려 있는 신앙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예수님 쫓아왔던 부자관은 어떻습니까? 뭐 안 믿는 것도 아니죠. 그러나 재물에 대한 근심 때문에 그가 근심한 얼굴로 예수님을 떠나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을 더 이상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도전하셨거든요. 내 가진 재산을 모두 팔아서 나를 따를 수 있겠니? 넌 여전히 가지고 있는 소유에 묶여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겠다고 하니? 그런 도전에 그는 그 염려로 인해서 그냥 떠나버리고 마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마지막 이 좋은 밭, 옥토밭은 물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까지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단순한 이 배승, 뭐 이 사배승, 뭐 생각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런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씨앗 하나가 떨어져서 그렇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말씀이 능력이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그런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풍성한 열매가 열린다. 그렇게 우리 인생 가운데 뿌려진 말씀의 씨앗이 우리의 존재 자체를 변화시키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무엇이냐 이 말이죠.
그래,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임합니까? 우리 안에 임하는 것이죠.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의 능력이 열매가 되면 내 인생이 바뀌는 것을 내 스스로 경험하는 것이고, 내가 뭐 바뀌려고 애를 써서가 아니라 내 안에 풍성한 열매가 자라나고 맺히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고, 증언된 삶을 사는 것이고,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에, 머무르는 곳에 관계를 맺는 방식이 본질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도 변하고, 이웃 간에도 변하고, 일터에서도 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는 것 아닙니까? 저는 오늘 우리가 다 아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너무나 쉽게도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어디에 임하는지를 우리에게 너무 일목요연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런 천국과 같은 것을 경험해 보기 위해서 다른 방법으로 시도 많이 합니다. 얼마나 많은 명상과 수행이 있습니까? 묵상이 있습니까? 그러나 말씀이 없이 깊은 명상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대개는 곁길로 빠지게 됩니다. 집을 깨끗이 소지하고 나면은 악한 영적 존재들이, 아, 깨끗한 집이 있구나, 예, 놀만한 놀이터가 있구나, 더 많은 귀신을 데리고 온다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알려주셨습니다. 마가복음은 처음부터 귀신의 역사에 대한 얘기를 분명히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의 밀을 멸하러 오셨고 귀신을 내어 쫓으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귀신은 내어 쫓아도 또 옵니다. 귀신을 경험한 사람들이 우리 세대에 더러 있어요. 집에서 헛것을 봤다는 사람, 귀신이 무서워서 뭐 야구 방맹이를 문 앞에 두고 자는 사람, 결국은 또 안 돼서 굿을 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요새는 뭐 굿하는 거 여러분들 보기, 구경하기가 쉽지 않지만은 예전에 동네마다 가면은 어린 시절에 굿을 했습니다. 귀신을 이렇게 타, 달래는 것이, 이 굿이라는 것, 귀신을 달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뭐 이 과거의 일들을 정확하게 그냥 알아맞히기 때문에 사람이 그게 그냥 얼을 빼앗깁니다. 몇 가지 사실을 알아맞히기만 하면. 그러나 여러분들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미래는 모릅니다. 그 과거를 알아맞히는 걸로 사람들의 얼을 빼서 미래까지 알아맞히는 걸로 착각하게 만들 뿐이지 귀신은 미래를 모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에 관심을 너무 갖지 않는 것도 뭐 이상하지만 너무 갖는 것도 또 이상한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우리를 비워내는 일이 일차적으로 수행이라고 시작이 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임합니까? 말씀이 들어와요. 말씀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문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밭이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의 수행은 대단히 유익합니다. 우리의 마음밭을 깨끗게 해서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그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그 말씀에 거울을 닦는 일은 게을리할 일은 아니죠. 사실 우리가 명경지수와 같이 거울을 깨끗하게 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근데 그 거울을 이렇게 먼지가 많이 앉아버리면 흐릿해서 뭘 들여다봐도 힘에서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지혜와 명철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어리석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거울을 닦듯이 그렇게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건 필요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소제되어야 하는 것이죠. 아침마다 저는 여러분들이 소제하러 왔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깨끗이 소제하고 갔다가 내일 아침에 똑같은 근심을 가지고 돌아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를 정말 평생 하는데, 그래서 이 사탄의 전략은 어떤 일이 있어도 말씀을 가깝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게 하는 것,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것. 오늘 밭을 네 종류로 말했는데 옥토밭은 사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요. 뭐 비유가 넷이라서 그런 비-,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니지만 네 사람이 교회를 다니더라도 세 사람은 어쩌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좋은 옥토밭이 형성이 되어서 그 마음밭 가운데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막힘없이 자라나서 그렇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걸 못 맺으면 우리가 이렇게 다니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말이에요. 근데 그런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평생을 다녔는데 막 받은 말씀 하나가 없어. 암기하는 말씀이 없어. 하나님이 내게 귀 속에 들려주듯이 들려준 말씀, 소위 로고스가 레마가 되지 않은 말씀들이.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땅에 와서 우리가 앞으로 이 마음밭을 갈아엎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것을 말해요. 삼십육 장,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이걸 억지로 내가 지키다가 율법주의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는 열매 없는 삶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란 하나님께서 새 영을 부어주셔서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고 그 말씀이 내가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하듯 내가 내 안에 있으면은 열매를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럼 고린도후서를 한번 더 찾아보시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왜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이 되는지, 왜 그렇게 길가밭, 돌짝밭, 가시덤불밭이 되는지 사 장 사 절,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 세상의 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신의 대표적인 신이 누구죠? 맘몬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맘몬. 맘몬은 재물을 관장하는 신이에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는 돈과 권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조종하는 것입니다. 돈과 권력이 사는데 필요할지 몰라도 여러분들 조종당하기 시작하면 끝입니다. 돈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권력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돈의 노예나 권력의 노예가 되면 부자지간이 보입니까? 형제 자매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눈을 가리는 거예요. 눈을. 세상의 신이란 우리의 눈을 가려서 뭘 하게 하냐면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 말씀의 빛이 임하지 못하게 한다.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다 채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단 한마디 말씀이라도 깨달아지기를 바라고 그 말씀을 먹어서 내 피와 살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시라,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런 말씀을. 그분을 먹고 마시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우리가 그분이 우리 안에 머무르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까지 표현하는 것이죠. 그것도 비유입니다. 정말 그분의 살을 살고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고 하는 줄 알고 그걸 들은 사람들이 우리가 식인종이 되려고 하라, 되라고 하는 건가? 그렇게 거듭나라고 하는 걸 니고데모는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아니, 내가 어머니 태에 어떻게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합니까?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물가의 여인은 학교 하나 제대로 다녀본 적이 없지만은 생수, 그 생수 있으면 주님 저도 마시게 해주십시오. 목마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금방 알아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세상 지식이 많아도 세상의 신이 혼미하게 가려버리면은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지를 못해요. 무슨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다 알아듣고 깨달았고 그리고 이 말씀이 안에서 열매가 맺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목적은 열매 맺는 삶이에요. 열매 맺는 삶. 자, 중요한 결론이 있습니다. 열매를 맺으면 여러분이 먹습니까?
나무가 열매를 맺었는데 막 사람이 딸라 그러면 안 돼! 내 거야! 그런 나무 봤습니까? 열매는 아낌없이 내어주기 위해서 맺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가지고 내가 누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기쁨은 내가 맛보지만 열매를 따먹는 것은 누군가 따먹을 거예요. 우리 안에 그렇게 풍성한 열매가 맺히면 여러분, 그렇게 허기진 사람들이 따먹게 하는 것, 이게 우리의 열매 맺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의 사람들이 그 열매를 맺어서 내가 그걸 같이, 그리고 그 열매를 저장하기 위해서 곡간을 짓고 더 큰 곡간을 짓고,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천국이 이, 이 원리로 작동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천국은 하나님께서 뿌려주는 씨앗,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열매 맺는 일이요. 그렇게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수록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될 때 더 많은 열매가 맺히겠지만 그 열매는 내가 먹거나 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열매 맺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지치기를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 하시죠? 가지치기 당하셨습니까? 아픔을 겪고 계십니까? 더 크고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반드시 가지치기를 당합니다. 그 아픔이 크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그 아픔을 견딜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뭐 이 여러분들 이건 듣고 잊어버려야 될 말이고 사실은 아니지만 십사 케이는 열네 번 두드려 맞아야 십사 케이가 되고 십팔 케이는 열여덟 번 두드려 맞아야 십팔 케이 되고 이십사 케이가 되려면 스물네 번을 두드려 맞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그냥 어디 써, 써놨어요. <laughs> 고난은 정금같이 우리를 만들겠지만 그 정금같이 되는 건 우리가 우리 자신이 누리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정금 그 자체의 기쁨이 아니라 정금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빛을 비치게 하는 것이고 그 빛을 반사하는 것, 그게 우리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쏟아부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의 머물러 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해와 갈릴리의 호숫가의 호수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갈릴리는 끝없이 새로운 물을 받아들이고 헐몬산에서 내려오는 늘 맑은 물을 받아들이고 물이 들어오는 만큼 아래로 요단강으로 뿜어냅니다. 그래서 요 갈릴리 호수는 늘 생명이 살아있는 싱싱한 호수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해는 받아들이기만 하고 내려가는 출구가 없는 호수입니다.
그리고 그 호수는 결국은 생명이 살지 못하는 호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해는 그 짙은 염분 때문에 사람이 들어가서 뭐 수영하지 않아도 그냥 둥둥 떠 있지만은 그러나 거기는 생명이 살 수 없는 그런 호수가 되고 말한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받았으니까 값없이 그만큼 쏟아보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늘 새로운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갈망하고 그 은혜 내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갈릴리 호수와 같은 생명력이 있는 호수가 될 것이고, 그냥 움켜쥐고 있으면은 점점 죽어가는 호수가 되고 말 것입니다. 말씀의 열매를 많이 맺으십시오. 그리고 누군가 그 말씀의 열매를 따먹게 하십시오. 그러면 이듬해에도 또 열매를 더 풍성하게 맺게 될 것입니다. 가지치기를 하십시오. 그러면 더 아름답고 풍성하고 탐스러운 열매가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열매를 위해서 기도하시되 하나님, 제 인생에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열매 누군가에게 정말 선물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 인생이 누군가에게 선물되게 해주십시오. 내 삶이 선물되게 해주십시오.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날마다 말씀을 폭포수처럼 부어주시지만은 그 말씀 그냥 길가밭에 뿌려진 씨앗처럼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돌짝밭에 뿌려진 것처럼 금방 말라 비틀어지는 씨앗 되지 않게 해주옵소서. 늘 우리 가운데 있는 염려와 걱정과 근심 때문에 더 이상 자라지 못하는 그런 옹졸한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뿌리는 깊이 깊이 내리게 하시고 줄기는 높이 높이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차고 넘치는 햇볕과 비와 이슬을 마음껏 받게 하셔서 아름답고 탐스러운 열매 많이 맺게 하셔서 누군가에게 아낌없이 나누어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까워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선이 되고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고 누군가에게 덕이 되는 아름다운 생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향기로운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탐스러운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끝없이 누군가에게 선을 베푸는 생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우리의 직원들에게, 사랑하는 이민족에게, 사랑하는 열방 가운데 하나님 한없이 한없이 정말 흩어지는 열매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교회도 흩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성도들의 삶이 흩어진 곳마다 아름다운 또 다른 열매가 맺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길가밭, 돌짝밭, 가시덤불밭, 그런 밭 되지 않게 하시고 무늬만 크리스찬, 심약한 크리스찬, 머리가 복잡한 크리스찬이 아니라 순전하고 순수하고 순결한 크리스찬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 아름답고 탐스러운 열매 수없이 맺게 하사 그 열매 흩어지는 곳마다 새로운 생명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깨어져 흩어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열매 맺게 하심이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리고 그 말씀이 열매 맺게 하여 우리의 모든 관계가 변하게 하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말씀의 사람들 위에, 말씀의 형제자매들, 지체들 위에, 말씀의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